아, 네, 형님 접속했습니다. 뭐 어떤 거예요, 이거? 전변도전 한 번인 건가? 그때 제가 만들어드린 거 이렇게 그대로 있고, 지금. 이거 한 번 도전. 그 다음에, 아, 이건 없고. 그럼 그냥 원클릭이네요, 형님. 전변도전 원클릭. 아니, 지난번에 이거 영웅 중복 없지 않았나? 언제 4개를 다 만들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은 시원하게 한번 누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감사해요, 형님. 일단 맡겨주셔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하나 띄워드려가지고 신화도전 하게 해드린 형님 거 다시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머지 3번 채워가지고 전변 이제 하나 더 가져가서 아툰 나왔으면 좋겠다고 얘기는 하셨는데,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여기에서 또 칠 수도 있는 거야. 사람들이 모르는 거거든요. 그죠? 네, 아, 전설어 번개업 응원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좋아요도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안 나오면 빠르게 나가달라고 해주시거든요. 자, 갑니다. 자, 3, 2, 1. 과연? 이거! 에이라, 이 씨발, 드슬 하나 있어가지고 조졌네요. 아유, 어렵긴 어려워. 어? 캔라우엘 나왔고, 지금 우리 형님이 이게 영웅 변신만 45개라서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어. 어지간한 거. 더 얘기 안 하고요. 예, 빠르게 나가달라고 하셨으니까 빨리 나가겠습니다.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본주님이 전변도전 좀 맡겨달라고 하셨거든요. 아, 와이프가 레이저 쏘고 있어서 잘 부탁드린다고, 예, 내일 아침에 <laughs> 확인할 수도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해주시는데, 예, 우리 본주님이 오늘 저에게 마지막 전변도전을 맡겨주셨습니다. 마지막이라는 건 뭐냐, 예, 이제 과금을 소과금으로 하시는데, 이거 정말 오늘 안 나오면은 과금 이제 안 하신다고 하거든요. 소과금으로 소소하게 하고 계셨는데, 과금하고 마지막 전변도전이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잠깐만요. 세부 컨텐츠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볼 건데, 이거 지금 형님 원클릭이죠? 재물 진짜 하나도 없는 그냥 원클릭입니다. 우리 본주님의 네 번째 자연빵 도전이고요. 네, 이제 본주님이 애를 제어해서 맘대로 진행해달라고 하셨으니까 뭐 재물거리가 있나? 잠깐만. 그러면은 원클릭으로 갈게요. 사실 앞에 뭐 재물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이거만 뜨면 되잖아. 그죠? 바로 갈게요. 예, 본주님은 지금 애기 재우러 가가지고 방송 시청을 못하는 상황이고요. 번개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본주님이 얘기하신 거 그거예요. 이번에 전변이 안 뜬다, 과금 안 하신답니다. 완전히 과금 끊어버리고 그냥 다마고치 모드로 전향해서 게임한다고 하시고, 전설이 나온다, 바로 그냥 핵과금이죠. <laughs> 핵과금까지는 아니겠지, 그지? 뭐 패키지 몇 개 좀 소소하게 가성비 좋은 거 사시는 정도로 하시겠죠? 지금처럼. 그치? 그게 맞아요. 너무 무리해서 게임하면 안 돼. 아, 번개치고 과금하지 말자. 정현이 형님 말도 굉장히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좋아요, 그런 말. 자, 번개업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바로 클릭해 보겠습니다. 3, 2, 1. 이젠 줍시다, 이제. 야, 뭐야, 이거. 주자고! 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아니 방금 전에는 정말 색깔이 거의 도라이급이었는데 이걸 안 주네. 그래서 본주님이 방송을 못 보고 계시니까 빠르게 튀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봐도 중립법사입니다. 네, 정확합니다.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일단 강화할 땐 전 보통 이제 아덴마을 가서 많이 하는데, 우리 형님이 맡겨주신 게 지금 방어, 아니 형! <laughs> 아니 형! 뭐 나한테 잘못 말해주신 것 같은데. 아니 11상자라며요. 이건 11상자가 아니고 11세트인데요? 어? 아니 뭐야 이거. 근데 법사분이니까 이제 방반을 맞추시는 것 같은데, 지금 반지가 뭐 어떤 상태인데요? 축사 육지반 끼고 있는데, 이거 반지가 목표가 어떻게 돼요 형님? 아니 11개라 그래가지고 들어왔더니 11세트야. <laughs> 깜짝 놀랐네. 축 4 정도. 그 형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까서 러쉬를 할까요? 아니면은 확정 제작을 해볼까요? 뭐 어차피 확률은 똑같아가지고 저는 개인, 러쉬로 가라고요? 알겠어요. 인벤토리가 대충 60개 정도니까 그래 한번 해봅시다. 아니 반지 러쉬도 되게 오랜만이네. 우리 본주님은요 확정 제작 이런 거 잘 모르신다고 하네요. 체력 각반을 먼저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이거 그 축 6 띄우시는 거잖아요. 이게 재물인가? 잠깐만. 각반. 그러니까 6짜리 각인 컬렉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대성공 뜨면 또 웃기다고. 근데 안 떴지. 일단 괜찮고. 그럼 이거는 이제 4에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러쉬를 해보겠습니다.
닭갈비.
자, 좋습니다. 저도 이거 하느라고 진짜 고생을 졸라 많이 했거든요. 이게 6도전은 4에서 6을 가야 돼. 두 개 먼저 시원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첫 번째 도전 바로 갑니다. 자, 일단 떠야 되고 떠도 6이 떠야 되거든요. 바로 확인할게요. 3, 2, 1. 재물 좋아요. 재물 좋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뜨면 되는 거죠. 확률이 25%면 졸라 높아요. NC 기준 갑니다. 가자! 아인 확인하라는 걸 지금 봐버렸네. 죄송하고요.
시원하게 그냥 마녹이 보자.
아이, 뭘 녹여요, 형님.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확인! 아유, 있어. 네, 진짜로 다 녹았네요. 일단 뭐 재물 좋았고요, 형님. 이제 주문서를 가지고 반지 강화를 좀 해봐야 되는데, 다중 강화로 갈 거고 3까지는 다이렉트로 갑니다. 잠깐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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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3부터가 아니라 2까지만 가자. 2까지만. 그리고 2부터는 제작할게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도 깎게요. 느낌 괜찮은데? 3으로 가면 안 되지. 확률상으로 그게 맞기 때문에. 근데 본주님이 지금 121개로 축4가 목표라고 하셨는데, 아유, 축4는 솔직히 발로 해도 떠요, 형님. 응? 안 뜰 수가 없지. 그냥 뜨지.
이상하다, 분위기가. 일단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약간 더 까겠습니다. 발로 해도 뜬다는 축사가 뜰 수 있을지, 정말 발로 해야 뜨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일단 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계속 찍어서 갈 거고요. 2까지. 1 좋아요. 아, 뭐가 좋아? 아, 뭐. 아니, 방금 전 상황은 무슨 상황인가요? 아니, 거의 미쳤는데요? 아, 봐봐. 내가 이래가지고 웬만하면 확정 제작을 하는 게 낫다고 하긴 하거든요. 아니, 1에서 2 갈 확률이 50%야, 50%. 근데 아까 전에 그게 한 열댓 개쯤 됐는데 그게 다 날아간다고? 이거 확률 주작인데? 아, 이제 좀 떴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일단 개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지, 2짜리, 16개 딱 만들어지네요. 바로 갈게요. 자, 16개에서 이제 3짜리가 몇 개 뜨냐인데, 자, 일단 한번 확률 체크 좀 해보자. 121개에서 4분의 1이라고 하면은, 아, 거의 딱 확률대로 떴네요. 망한 건 아니네, 망한 건 아니네. 자, 여기부터는 이제 핸드메이드인데, 확률이 3분의 1입니다. 그러면은 축삼이 한 5개 나온다는 얘기죠. 자, 바로 가볼게요. 좀 빠르게 갑니다. 5개 이상 살아남아야 이득인데, 진짜 졸라 안 떠요, 빌어먹을 거, 반지가. 일단 3개, 4개, 5개, 5, 5개, 6, 좋아, 이득. 일단 하나 이득 받고, 자, 이제 4입니다. 본주님의 목표가 4였거든요. 확률은 25%. 갈게요. 날아가고요. 25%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뜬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치, 하나 뜨고요. 두 개는 떠야 돼요. 그렇죠. 세 개는 떠야 돼요. 아, 까비. 자, 하나만 더. 아우, 까비. 자, 축사가 두 개 떴거든요, 형님. 일단 나쁜 전적은 아니에요. 괜찮게 나왔고, 지금 본주님이 끼고 있는 게 축사 방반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개이기 때문에 끼던 거를 한번 질러봐 볼게요. 자, 가겠습니다. 끼고 계시던 거 확률은 20%고요. 바로 갈게요. 이게 좀 떠줘야 되는데, 그죠? 추고 뜨면은 스턴 내성이 올라가니까 쌈박질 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아, 형님들 감사합니다. 응원들 감사합니다. 자, 바로 눌러볼게요. 응원 감사합니다. 자, 할게요. 3, 2, 1. 과연? 짜! 아, 쪼개졌네. 아씨. 121개로 추고 하나 띄우기가 쉽지 않아. 예, 그래 다행이네요. 예, 아깝고. 일단은 제가 볼 때 축사 두 개면 상타치야. 확률상으로 봤을 때. 네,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깔끔하게 리스해볼게요, 형님.